안녕하세요. 스카이디자인TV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걸 이제 시범 영상을 할 건데, 이번에 스카이 공모전 주제였어요. 무당벌레랑 유리컵이랑 대나무인데, 어찌 보면 유리컵은 기초 디자인에서 되게 흔한 주제인데, 대나무랑 무당벌레는 조금 평소에는 하기 힘든 주제 아닌가요? 그래서 일단 제가 시범 영상을 찍었는데 뭔가 이상한 점 없나요?
뭐지요?
뭐지?
아이, 뭐지요?
소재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 물을 그려도 되냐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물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응? 대나무에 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게 맞는 정보인지 모르겠는데 물이 있대요. 그래서 물을 좀 넣어봤거든요. 이게 대나무만 있으면 너무 재미가 없으니까 그런 요소를 억지로 끄집어내가지고 넣었는데 뭐 이상한 점은 안 보였죠? 이게 얼마나 잘 그렸냐면 이렇게 자연 속에 놔둬도 전혀 이질감이 들지 않을 정도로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그림이. 이렇게 나무에 걸어놔도 전혀 모르겠어요. 이게 무당벌레가 기초 디자인인 건지 진짜 무당벌레인 건지 진짜 모르겠거든요. 이게. 잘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냥 걸어놔도 너무 나무랑 잘 어울려가지고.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러면 이제 이 시범 영상을 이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현이 녹차 마실래?
깜짝이야. 네.
그래.
아, 나오는.